이천십삼 한국야쿠르트 세븐 프로야구 목동 경기 두산과 넥센의 경기는 박재웅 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. 일 번에 이종욱, 이 번에 민병헌, 삼 번에 김현수, 사 번에는 최준석 선수입니다. 다섯 경기는 모두 불펜에서 나왔고 삼 점 구칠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. 일 번에 서건창, 이 번에 장기영, 삼 번에 이택근, 사 번에 박병호. 스물네 경기에 선발 등판을 했고요. 팔 승 십 패 사 점 일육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예, 공. 오, 보호대 쪽에 지금 공을 맞았습니다. 주자 스타트. 공 이 루 들어갔습니다. 번트를 댔습니다. 자, 느리게 굴러갑니다. 내야 안타입니다. 오른쪽에 안타. 삼 루 주자 홈으로. 선취점 넥센 히어로즈.
선수마다 정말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어요.
중견수 떨어지는 안타. 강정호는 삼 루 통과. 공은 홈으로 옵니다. 백홈 중간에 공이 옆으로 흐릅니다. 삼 루 이 루 이 대 영.
안쪽으로 들어가면서
네, 결국 볼넷 뜁니다. 낮게 왔고요. 이 루에 송구가 옆으로 흐르면서 박병호의 몸 맞고 뒤로 흐릅니다. 일 루 쪽 페어볼. 박병호 삼 루 통과. 우익수가 공 따라가는 사이에 여유있게 이 루까지 김민성의 적시타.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아쉬움을 남겼던 허도환입니다. 일, 이간 빼는 안타. 변화구 다시 때려서 공간을 만듭니다. 일, 이간 빠져나갑니다. 이 루에 있던 주자 삼 루 왼쪽 김현수 뜁니다. 이 타구 그대로 담장을 때립니다. 주자 두 명 차례로 홈으로, 일 루 주자까지 홈으로. 공 연결됩니다만 공 더듬습니다. 이택근의 삼 타점 이 루타.
네.
장기영 선수가 박병호의 타구는 다시 한번 중견수 쪽 이택근을 불러들일 수 있는 타구. 이 타구는 담장까지 굴러갑니다. 박병호 여유있게 이 루까지. 넥센이 사 회의 빅이닝 넉 점째 득점을 합니다. 그의 스코어는 칠 대 영이 됐습니다. 다시 한번 우중간 떨어지는 안타. 박병호도 삼 루 통과. 강정호의 타점 팔 대 영입니다.
내년 시즌에는 올해보다 더 나은 성적을 거둘 걸로 저는 예상이 됩니다.
예, 결국 지금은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원아웃이 됐습니다.
풀어줬습니다.
네, 스윙. 김상현이 두 타자를 모두 삼진으로 잡아냅니다. 아, 지금은 변화구 찔러 넣으면서 이닝을 끝냅니다.
타자보다 낮은 타율을 기록하고 있지만
볼넷 골라 출루를 하면서 선두 타자가 일 루에 나갔습니다. 삼 구는 변화구를 때렸는데 유격수 강정호 정면. 원아웃, 투아웃, 더블 플레이. 스윙 인정.
걷어 올렸습니다. 높게 솟아올랐습니다. 이 타구는 더 이상 쫓아갈 수 없는 타구입니다. 서동욱의 솔로 홈런. 오늘 경기 구 대 영까지 넥센이 도망갑니다. 이제 마운드는 비케이 김병현 선수가 올라왔습니다. 볼넷 날카로운 타구가 오른쪽으로 빠져나갑니다. 오른쪽에 다시 한타. 이 루에 있던 주자는 삼 루에서 멈춥니다.
그래요.
그러니까요. 잡아당긴 타구 삼 루수 땅볼 투아웃. 그 사이에 삼 루 주자 득점. 아, 구원 투수 좌완 투수입니다. 원용묵 선수가 올라왔어요.
홈을 짧게 하는 게
결국 지금 서건창이 볼넷 골라서 일 루에 또 출루를 합니다. 오른쪽 멀리 가는 타구, 라인 드라이브 타구입니다. 담장을 그대로 맞고 그대로 멈췄습니다. 선행주자는 삼 루에 멈춥니다. 빠른 타구인데 삼 루수가 막았습니다. 일 루에 아웃입니다. 그 사이에 삼 루 주자 서건창의 득점, 점수는 십 대 일이 됐습니다. 김동완의 타구는 큰 바운드로 이 루수 좋은 수비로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. 사 회에 많은 점수를 뽑아내면서 상대의 기를 꺾었습니다. 최재훈의 직선타
삼성 엘지도 승부수를 띄어야 될 때고요.
그렇습니다. 빗맞으면서 높게 떴습니다. 오늘 경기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나왔습니다. 최종 스코어 십 대 일. 넥센이 두산과의 시즌 십사 차전 경기를 승리로 가져가면서 두산의 연승 행진을 여기서 마감합니다.